플라톤에 대한 일대기. 플라톤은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이며 소크라테스의 제자였습니다. 그는 아카데미아라는 철학학교를 창설하여 철학의 교육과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그의 철학적 작품은 대화 형식으로 쓰여져 있으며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국가입니다. 플라톤의 철학은 이상적인 국가와 이상적인 인간의 개념에 중점을 두며 그의 철학은 그 후에 서양 철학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플라톤은 427 또는 428년경에 아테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청년 시절에 소크라테스와의 만남을 통해 철학에 대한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그의 사유의 방식으로 플라톤에게 큰 영향을 끼쳤으며 그는 소크라테스의 죽음 이후에도 그의 사상을 계승하고자 노력했습니다. 플라톤은 아테네에서 아카데미아라는 철학학교를 창설했습니다. 이 학교는 그 후에 철학계에 큰 영향을 끼쳤으며 유럽의 대학이나 연구소의 원조가 되었습니다. 그의 학교에서는 철학적인 논의와 사유, 수학, 철학 등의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철학적인 이상과 지식의 중요성에 대한 개념을 강조했으며 그의 학생들은 이상적인 국가와 이상적인 인간에 대한 개념을 연구하였습니다. 그의 철학적인 작품들은 대화 형식으로 쓰여졌습니다. 대화 형식은 소크라테스의 방식을 계승하며 다양한 인물들이 나와 그들의 의견을 나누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플라톤의 작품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국가입니다. 이 책에서 그는 이상적인 국가의 개념을 제시하고 그 국가의 구성원들이 가져야 할 가치와 교육 등에 대해서 논의합니다.